네, 안스팜의 혜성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을 안 찍을 수가 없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. 어제까지 저희가 1화방 수확을 마쳤죠. 1화방 수확을 마치자마자 바로 2화방 1번가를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정도면은 그래도 농사를 잘 하지 않았습니까? 1화방에 대한 모든 과를 따는 순간 2화방 1번가를 수확을 하기 때문에 저희는 어떤 매출 흐름에 있어서 어떤 쉬는 텀이 안 생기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오늘 2화방 수확하는 모습을 한번 찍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어요. 한번 보시겠습니까? 야, 딸기가 지금 2화방 1번가기 때문에, 야, 보세요. 지금 3, 4 사이즈밖에 안 돼요. 딸기가 어느 정도 크냐면, 야, 제 손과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. 엄청나죠? 일반적인 딸기랑 좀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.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상 사이즈의 딸기예요. 자, 딸기 크기 비교 한번 해보세요. 자, 상 사이즈인데 이 시중에서 나오지도 않은 2화방 1번과 사이즈가 엄청나게 차이가 나죠. 자, 저희가 2화방 1번가를 이렇게 수확을 했어요. 야, 사이즈 크기 보십시오. 자, 엄청나죠? 한 최소 50g 이상씩은 다 나오기 때문에, 야, 이렇게 지금 저희가 한 40에서 50kg는 이번 주 예약을 다 받았어요. 그래서 물량이 나올 때마다 이렇게 고객분들께 연락을 드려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데, 자, 그러면 직접 수확하는 곳으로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. 저는 이제 약간 전략적으로 오전에 조조가온을 좀 상당히 중요시하고 있어요. 그래서 야간 온도는 저는 7도에서 10도 그 상황에 맞춰서 조정을 하고 있고, 이 주간 온도 같은 경우는 일단 8시부터 10시까지 조조가온을 15도까지 끌어 올려놓고 있습니다. 그리고 CO2는 약 2000ppm까지 올려놓고 이 광합성의 그 상황에 따라서 이 CO2량도 조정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날씨가 흐린 날은 상대적으로 CO2 시비를 좀 적게 해주고, 또 날씨가 맑은 날은 CO2 시비를 좀 과감하게 공격적으로 해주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2화방 지금 나오는 것들을 좀 보면은, 자, 저희가 1화방 수확을 다 끝냈죠. 지금 2화방이 자, 이렇게 지금 달려 있어요. 타이밍 맞게 익어가고 있죠. 여기는 이제 수확한 라인이에요. 수확한 라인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익어 있죠. 얘는 아마 내일 따겠고, 이제 비대가 되면은 착색되는 거는 한 3일이면 다 되기 때문에 금방금방 익어요. 야, 이 비대된 거 보십시오. 자, 우리 이제 청년들이 모여가지고 첫 잡기인데, 2화방에 잘 자라고 있어가지고 지금 굉장히 뿌듯합니다. 자, 엄청 크죠 지금.
자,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약 한 20kg 정도 수확을 했고, 이게 이제 유베드 존을 수확을 하면 상당한 양의 그 2화방 1번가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수확은 지금 2화방 1번가 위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는 전략적으로 애가라고 해서 이 주 포기에서 나오는, 분지되어 나오는 그 새끼들을 다 달아놨어요. 근데도 불구하고 지금 과가 이렇게 크죠. 자, 그러면 3월이 정말 너무나도 기대가 됩니다. 얼마나 물량을 뽑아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1월 28일 2화방 1번가 지금 오늘 약 50kg 이상은 수확할 예정이고요. 제가 앞으로 이런 수확하는 모습이랑 작물을 어떻게 키우고 있는지도 유튜브를 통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딸기뿐만 아니고 제가 지금 여름 딸기와 또 엽채류도 지금 도전할 예정이기 때문에 저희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꼭 딸기가 아니어도 농업의 다양한 작목 그리고 다양한 어떤 경영 방식들을 저희 유튜브 통해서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 많은 구독과 좀 격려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